예고 없이 찾아오는 인생의 극적인 순간들.
아유.
아저씨! 아저씨 괜찮으세요?
벼락 맞을 확률. 정말 몇만 분의 일이죠.
이렇게 희박한 사건의 확률은 본 적이 없습니다. 믿기지가 않습니다.
응?
오십칠.
그리고 생각지 못한 인생 역전의 순간까지.
계산이 안 되는데.
확률적으로는 불가능하죠.
기막힌 우연이 만든 마법 같은 이야기. 그 첫 번째 제보자를 만나봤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기가 막힌 일이었어요. 제 차의 동생을 발견했어요.
응?
네? 자동차의 동생이요?
동생 차가 있어요?
근데 지금 타고 오신 이 차요?
네, 이 차요.
에이, 똑같은 차는 얼마든지 있죠.
제가 한 달 전쯤에 이제 밥을 먹으러 왔는데 주차를 딱 하고 나니까
때는 한 달 전. 우연히 들린 햄버거 가게 앞에서 보고도 믿기 어려운 광경과 딱 맞닥뜨렸다는데.
뭐예요, 뭐예요?
이게 무슨, 무슨 일이고 이게.
바로 왼쪽으로 보나 오른쪽으로 보나 놀랍도록 똑같은
어머! 같은 차종이요?
아, 똑같아.
승용차 한 대 때문.
에이, 뭐 저런 거는 많죠.
아, 똑같은 차종이야, 많.
번호까지?
그저 외형만 똑같은 게 아니라 번호판도 매우 흡사했다는데.
어?
맨 끝에 하나만 틀려.
어? 틀려요, 하나.
차 종도 똑같고 색깔도 똑같고 번호도 한 자리만
저 색깔은 잘 없는데.
지금 봤더니.
다르고 다 똑같은 거예요. 와, 너무 신기하다. 쌍둥이 동생 같았다, 이, 이 말이죠.
아, 와, 번호판이.
야, 번호가 다
어.
그러네. 그거는 신기하네요.
똑같다가 끝에만.
운명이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번호판 일곱 자리 중 여섯 자리가 똑같은 데다 끝자리 번호도 연속되는 숫자.
삼삼삼사. 와.
게다가 차종의 색상까지 완벽한 닮은
야, 이게 진짜 우연이다.
아, 이거 쌍둥이인가요?
꼴이었다.
원래 다른데 넓은 자리가 있는데 마침 딱 비어 있으니까 가게 주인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주차를 하고.
네. 그리고 여기는 자주 오세요?
아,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두 번 왔거든요.
네.
자주 오는 곳도 평소 주차하던 자리도 아니었다는 것.
너무 신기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반응이 너무 핫한 거예요.
아.
재미삼아 에스엔에스에 올린 영상이 뜨거운 반응과 함께 순식간에 삼백만 조회수를 넘어섰다.
그렇죠. 좀 신기하죠, 이게.
차주분은 혹시 못 보셨어요?
밥 먹고 나가는데 이제 타시는 걸 봤어요.
아, 그렇지.
예.
이 또한 우연일까?
궁금해.
여성일까요?
어?
마침 차에 타는 상대 차주를 목격했지만
어, 말 걸어보죠.
엠비티아이가 I로 시작해서 뭔가 아는 척하기는 제가 너무 소심해서.
아. 그래, 말을 못 걸어요. 예.
차마 인사를 건넬 용기는 없었고 재밌는 해프닝이라 여기며 자리를 떠났다고.
부끄러웠어요. 너무 저 혼자 친한 척하는 것 같잖아요. <laughs> 인연이 된다면 만나 뵙고 싶네요.
지금도 얼굴이 빨개져요.
무려 한 달 전 스치듯 지나간 딱 한 번의 만남.
아니, 근데 남성분의 둘 다 싱글이고 이러면 진짜.
너무 좋겠다. 운명이야.
혹시 주변에 아는 사람은 없을까?
드라마에 나올 만한 설정인 거죠.
그러니까요.
네.
신기하네요.
바로 앞에서.
좀 처음 보는데.
어머, 똑같네? 신기하네요.
그 차주분을 모르시는가요?
예, 잘 몰라요.
신기하네요. 찾을 수 있을까요?
신기하다는 반응뿐 아는 사람은 없는데.
이 찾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던 그때.
차주분 아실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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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세상에 이런 일이.
와.
어떻게 이걸 찾아?
드디어 찾았다. 알고 보니 햄버거 가게 건너편에 있는 호프집 사장님이었던 것.
와. 어?
등잔 밑이 어두웠네요.
자주 있는 차였어요.
아.
그날 늦은 오후
어이구.
너무 재밌다.
영업시간에 맞춰 찾아가 봤다.
이분.
남자분이에요?
팀에서 나왔는데요.
어, 이분이에요.
여기 사장님 차 맞으신 거죠?
네네.
어?
혹시 쌍둥이 차량의 존재도 아시나요?
아, 너무 재밌다.
지금 에스엔에스에서는 엄청 핫하거든요.
아, 네네.
그것도 모르셨어요, 혹시?
전혀 저는 몰랐습니다.
차를 보신 적도 없고요?
네, 지나다니면서 저
네.
사실 관심이 없긴 하죠.
와이프랑 애기들 가까운 근처에 밥 먹으러 갔다가
그렇죠.
네.
주차를 한 상태에서.
그날따라 주차장이 만차였던 탓에 햄버거 가게 앞에 차를 세웠다는데 평소 주차하던 곳은 골목 바로 옆에 위치한 이곳.
어, 그날만 딱 거기 세웠던 거네요.
어머, 네가 그 쌍둥이 차렸다.
네.
차는 많이 봤는데 번호는 제가 요번에 보고 깜짝 놀랐네요.
뭐 인연이 된다면 만나 뵙고 싶네요.
제작진이 우작교가 되어 주선한 특별한 가족 상봉.
아, 완전 드라마 같은 내용이에요.
그리고 자주 이제 좀 친해져서 저 포장마차도 가고.
어느 날 존재조차 몰랐던 내 쌍둥이 형제가 나타났다.
<laughs> 어머.
수많은 우연이 모여 완성된 특별한 인연.
오, 신기해요.
이제 곧 만납니다.
색깔까지도
반갑다.
진짜 형제가 만났네요.
만났네요.
와.
동영상 보다 보니까 네네.
진짜 신기하다.
그렇다면 본인들 취향도 비슷하단 얘기예요.
신기하네요.
그렇죠. 비슷하게 고른 거죠.
상황이랑 똑같이 해놓고 보니까 어떠세요?
<laughs> 가게가 좀 사람 새롭다 해야 되나?
네. 그 차량 연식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이천십육 년.
저는 십육 년도 팔월 십일일.
어, 비슷하네요.
어.
아, 연식이 비슷해요.
놀랍게도 연식까지 같은데?
십육 년도.
십육 년도.
오.
즉, 삼 개월 정도의 간격을 두고 등록된 차량이라는 것.
아, 삼 개월.
어, 근데도 저렇게 나올 수 있구나.
정리하자면 이 모든 것들이 우연히 맞아 떨어졌고, 게다가 이야기를 더 나눠보니
아, 진짜요? 가족이 타던 차를 제가 물려받은 거거든요.
우와, 이분이 산 게 아니었어요.
저도 아는 지인한테.
와, 아는 지인한테 구입하고.
<laughs> 진짜요? 직접 뽑으신 게 아니라?
네네네.
오, 그것도 신기하네요.
어.
<laughs>
이 정도면 잃어버린 반쪽 아니래요.
예.
와, 이거 너무 신기한데.
그러게.
이런 일이 있었나? 뭐죠, 이거? 와.
공장, 정비 공장 이런 거 봤냐고?
아유, 없죠.
차 번호 두 개만 비슷해도 신기한데.
많이 보죠. 거의 한 십 년을 넘게 했지만 개인적으로 전혀 다른 사람이 이런 번호를 갖고 있다는 거는 저, 저도 처음 봅니다.
네. 어.
그렇다면 두 차량이 만날 확률은 어느 정도인 걸까? 우선 차량 번호가 부여되는 과정을 알아본 결과 무작위로 정해진다는 사실을 확인.
현재 우리나라 전체 차량 등록 대수는 이천오백팔십만 칠천팔백칠십일 대, 이천십육 년 한 해 승용차 등록 건수는 총 백이십칠만 구천사백십팔 대 지금 등록이 됐습니다.
거기에 해당 차종 제조사에 문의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 기막힌 우연의 연속을 확률적으로 계산해 보았는데,
고려해야 될 사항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계산해 보면은 해당 사건의 확률은 칠십일억 분의 일이 되어서 매우 희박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러니까 같은 차종과 색상으로 같은 해에 구매해 거의 같은 번호판을 부여받은 경우의 수를 계산하면 약 칠십일억 분의 일.
칠십일억?
칠십일억.
이 확률이 얼마나 희박하냐 하면
로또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었고 약 칠백이십 배 정도 더 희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우, 아쉽다.
진짜 로또 맞을 확률보다 높은 확률이라고.
어, 그 운으로 로또를 샀어야
그러니까요.
그니까.
됐는데. 그래도 뭐 이런 귀한 인연이 만들어졌으니까
신기해요.
네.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좀 자주 놀러 오십시오. 제가 맛있는 거 많이
아.
어.
드리겠습니다. 있는
<laughs>